안녕하세요. 꿈꾸는 엄마입니다. 오늘 접을 영상은 배인데요. 가늘고 길쭉한 배를 한번 접어볼게요. 아주 쉬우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. 배가 될 색상을 아래에 두시고 접어주세요. 우선 반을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아래 반을 접어주세요. 그대로 반을 접어주세요. 여기 아래쪽 모서리, 양쪽 모서리를 접어줄 건데요. 약간만 이 정도만 남기시고 접어주세요. 양쪽을 다 접어주세요. 양쪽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위에 있는 여기 선을 아주 얇게 한번 접어주세요. 여기 남은 선에 반을 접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뒤집어서 여기 네모난 부분에 반만 아주 얇게 접어주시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벌써 다 됐어요. <clears throat> 가운데를 벌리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배가 완성되었습니다.